십자가와 천국의 일꾼. 하늘나라는 아침 일찍 밖에 나가서 자신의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들을 고용하는 지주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보통의 하루 품삯을 주기로 합의한 다음 9시에 장터에 나가서 적절한 품삯을 주겠다고 하면서 일하게 하고 또다시 정오와 3시, 5시쯤에도 장터에 나가 일을 할 수 있게 했다. 저녁이 되자 포도원 주인은 맨 나중에 온 사람들부터 처음에 온 사람에 이르기까지 하루 품삯을 똑같이 지불했다. 아니, 당신은 처음에 온 사람과 늦게 온 사람에게 똑같이 대우하십니까? 하고 불평을 털어놓자, 허허, 당신은 나와 보통의 하루 품삯에 대해 서로 합의하지 않았소? 그리고 내 것을 가지고 내 맘대로 결정한 것이 어찌 잘못이오? 당신의 몫이나 가지고 가시오. 이와 같이 먼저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아멘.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구원을 받거나 마지막에 받거나 영원구원의 소중함은 모두 다 똑같은 대우를 받는 곳입니다. 우리들이 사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 나라인 새 세상의 천국을 하나님은 꿈꾸셨습니다. 그 꿈인 영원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영원구원의 자리로 초대하셨습니다. 자칫 먼저 하나님을 믿었다고 우월해하는 선민의식의 교만함에 대해 일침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한 영혼 구원을 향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하셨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들끼리 자격을 비교하고 나중에 초대받았다고 해서, 아니 임종하는 그 순간일지라도 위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초대받아 하나님을 영접하고 천국의 일꾼이 된 자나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일할 시간이 적을지라도 똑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초대받은 자들은 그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서의 가치관으로 판단하는 계산과 달라서 언제든지 부르심에 순종하기만 하면 천국의 나라로 갈 수 있으니 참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에 대해 선입견 없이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전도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성과의 가치를 두려는 생활 방식에 대하여 죽고 천국의 꿈을 이루어가는 생활 방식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선 지금 가정교회, 직장에서 늘 전도하는 십자가 생활 방식을 통하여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